미니스크류는 7mm 정도의 작은 교정용 나사를 잇몸에 심어 정확하고 정교한 힘을 부여하기 위한 장치로 교정치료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. 미니스크류는 임시장치로 교정치료가 끝나면 제거합니다. 환자분은 미니스크류를 식립했습니다. 마취 주사로 인해 입안이 얼얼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이는 두세 시간 후에 사라집니다. 통증이 있을 수 있으니 마취가 풀리기 전에 진통제를 복용하셔도 됩니다. 통증은 보통 하루 이틀 후 사라집니다. 하루 이틀 정도 얼음찜질을 해주면 통증 완화와 붓기 감소에 효과적입니다. 칫솔질은 평소처럼 하시고 단 시술 부위는 가벼운 칫솔질이나 식염수를 이용해 깨끗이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개인의 뼈 상태 차이 또는 불량한 구강 위생 상태로 인해 식립된 미니스크류가 빠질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다시 심거나 다른 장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심하게 아프거나 얼굴이 많이 붓는 경우 병원으로 연락 후 내원하시기 바랍니다.